보도된 삼부토건 주가 조작 정황과 관련해서도 그 몸통이 윤석열, 김건희라는 의혹은 이미 제기돼 왔었습니다. 어, 금융감독원이 삼부토건 대주주 일가와 경영진의 주가 조작 정황을 포착했다고 합니다. 그 시세 차익이 백억 원대에 달한다는데 그렇다면 관건은 그 주가를 어떻게 끌어올렸는가에 있을 텐데요. 출장 결과 보고서에서 나와 있듯이 우크라이나 재건을 위해서 한국 기업과 공공기관이 참여할 수 있도록 정부 차원의 지원을 추진하겠다라고 원 장관이 공언을 했습니다. 삼부토건 주가가 뛸 수밖에 없는 시그널을 당시 원희룡 장관을 비롯한 정부가 준 것입니다. 이 일련의 일들이 일어나기 전 김건희 계좌 관리인이었던 자가 단톡방에서 삼부 체크를 말했습니다. 이쯤 되면 삼부토건의 주가 조작 몸통으로 윤석열, 김건희 내외가 지목되는 것은 매우 당연한 일입니다. 또다시 주가 조작에 연루된 김건희에 대해서 대대적인 수사와 조사가 반드시 필요하겠죠. 수많은 의혹들의 정점에 김건희가 서 있는데 언제까지 도망치고 숨을 수 있겠습니까? 김건희에 대한 특검은 국정농단의 실체를 규명하고 단죄하는 시작점이 될 것입니다.